거의 모든 상가 건물 또는 산업시설은 기계 및 전기 시스템 자동화에 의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추세는 대규모의 더 스마트하고 복잡한 시스템과 건물이 지속적으로 건설 중인 가운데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시스템은 어떻게 제어할까요? 또 어떤 장치가 사용될까요? 오늘 영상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텔레컨트롤의 후원을 받아 제작되었습니다. 텔레컨트롤은 1963년 출범한 자동차 산업 선두 제조업체로 텔레컨트롤의 기술은 시중의 모든 PLC, HMI 및 컨트롤러와 호환되어 PLC 프로그래밍 시간이 단축되고 소규모 자동화 작업을 직접 처리하여 귀중한 storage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란의 링크를 클릭하여 텔레컨트롤의 제품으로 PLC 애플리케이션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세요. sales@telecontrols.com 또는 링크드인을 통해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PLC는 프로그램 가능 논리 제어 장치를 의미합니다. 많은 변형이 있지만 일반적으로 이런 모습입니다. 프로그램 가능 논리 제어 장치는 기본적으로 입력 및 특정 규칙에 따라 사전에 프로그래밍된 출력을 수행할 수 있는 소형 컴퓨터입니다. PLC는 최소한의 수동 개입 또는 수동 개입 없이 시스템을 제어하기 위해 상업 및 산업 애플리케이션에서 사용됩니다. 작업은 입력의 상태에 따라 간단한 스위치 제어가 될 수 있고 산술 연산, 순차 논리에 따라 정교한 제어가 될 수 있습니다. PLC 이전에는 릴레이 뱅크를 통해 제어 기능을 수행했습니다. 각 릴레이는 실제 전선을 기반으로 전용 입력 및 출력을 제어했습니다. 릴레이는 논리 컨트롤러를 형성하기 위해 다른 릴레이를 제어하곤 했습니다. 예를 들어 단순 AND 게이트의 경우 두 개의 입력에 전원이 공급될 때에만 릴레이 출력에 전원이 공급됩니다. 이러한 입력은 센서이거나 다른 릴레이의 출력일 수 있습니다. 작동을 변경하려면 배선 상태를 변경해야 하므로 다른 응답이 필요할 경우 물리적 연결을 변경해야 합니다. 이러한 기존의 릴레이 뱅크는 크기가 매우 크고 복잡했습니다. 이 예시 사진은 엘리베이터 릴레이 뱅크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오래된 변전소의 릴레이 뱅크입니다. 상상할 수 있듯이 이런 것들은 쉽게 변경할 수 없으며 결함을 발견하기가 어렵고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습니다. 솔리드 스테이트 전자장치와 마이크로칩의 발명으로 릴레이 뱅크의 명령 논리 부분은 소프트웨어 논리로 대체될 수 있었고 따라서 PLC가 이를 빠르게 대체했습니다. PLC는 애플리케이션에 따라 매우 다르지만 모든 PLC가 입력을 모니터링하고 저장된 규칙 집합을 기반으로 결정을 내린 다음 명령을 출력하여 프로세스를 자동화합니다.
우리는 종종 PLC와 함께 사용되는 릴레이를 발견합니다. 이 릴레이는 자동화 작업을 직접 처리하며 PLC와 통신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PLC에 필요한 프로그래밍의 양이 줄어들고 여유 스토리지 공간도 확보됩니다. 예를 들어 PLC는 공항에서 가방을 체크인할 때 널리 사용됩니다. 가방에는 바코드가 부착되고 컨베이어 벨트로 들어갑니다. PLC는 바코드를 스캔하고 일련의 규칙에 따라 가방은 국내선 또는 국제선 경로로 나뉩니다. 다음 PLC는 바코드를 스캔하고 가방이 어느 도시로 향해야 하는지를 결정합니다. 다음 PLC는 어느 게이트로 향해야 하는지 결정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계획대로 작동한다면 가방은 올바른 게이트에 도착하게 됩니다. 먼저 입력 모듈 또는 필드 센서가 있습니다. 이것들은 외부 세계와 PLC를 물리적으로 연결해줍니다. 예시는 다음과 같습니다. 간단한 전원 스위치, 이중금속 온도 스트립, 유무 감지 또는 동작 센서 또는 float 스위치가 있습니다. 이러한 디지털 입력은 어떤 것이 켜져 있는지 꺼져 있는지 여부에 대한 정보만 제공할 수 있고 그 사이에 있는 정보는 제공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아날로그 입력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0%에서 100% 범위의 간단한 제어 손잡이가 있습니다. 이 제어 손잡이는 변압기를 거쳐 0%에서 0V를, 100%에서 10V를 제공합니다. PLC는 매우 정확한 출력 제어에 필요한 감도에 맞춰 입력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저항과 옴의 법칙을 사용하여 전압을 전류로 변환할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밀리암페어로 측정되는 전류량은 무언가가 on과 off 사이에서 작동하고 있는지 여부를 PLC에 알려줍니다. 이러한 입력은 예를 들면 다음과 같습니다. 열 전대 또는 저항 온도 측정기, 압력 센서 또는 변형 게이지가 있습니다. 이러한 전압 또는 전류는 CPU에서 인식할 수 있는 디지털 숫자로 변환됩니다. 이 내용은 영상의 뒷부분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입력 모듈은 4가지 기본 작업을 수행합니다. 신호가 수신될 때 이를 감지합니다. 신호 전압을 CPU의 올바른 신호로 변환합니다. PLC를 입력 전압 또는 전류 신호의 변동으로부터 분리합니다. CPU로 수정 신호를 보냅니다. CPU 또는 중앙처리 장치는 작업을 실행하고 처리하는 가장 핵심적인 장치입니다. CPU는 입력 신호의 규칙을 적용하여 어떤 출력이 필요한지 결정하는 프로그램 또는 소프트웨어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CPU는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이 구성됩니다. 프로그램의 입력값과 논리에 기초하여 작업을 수행하는 마이크로 프로세서와 프로그램을 저장하고 출력 기록, 결함 또는 경보 등을 저장하는 메모리 칩으로 구성됩니다.
뿐만 아니라 다른 직접 회로도 있습니다. 모드버스 및 랜 연결과 같이 장치와 원격으로 통신하거나 장치를 재프로그래밍 또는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출력 모듈 또는 필드 출력 장치가 있습니다. 출력 모듈은 제어하고 있는 장치의 신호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면 간단한 표시등, 솔레노이드 밸브, 모터 스타터, 가변 주파수 드라이브 등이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다른 부품도 있습니다. 정전 시 PLC를 계속 유지하기 위한 배터리, 일부 환경 설정을 할 수 있는 사용자 인터페이스용 작은 화면, 장치를 올바른 시간에 작동시키기 위한 시간 기록계 및 달력, 그리고 CPU와 입출력 모듈에서 사용되는 저전압을 제공하기 위한 전원 공급 장치가 필요합니다. 저희의 이전 영상에서 가변 주파수 드라이브, 모터 스타터 및 솔레노이드 밸브에 대해 자세히 다루었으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링크는 아래 영상 설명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PLC의 기본 작동은 일련의 규칙을 준수하며 입력 신호에 따라 사전 프로그래밍된 출력을 수행하는 것입니다. PLC는 기본 작동에서 다음 단계를 완료합니다. 먼저 입력 상태를 감지하는 입력 스캔이 있습니다. 그런 다음 프로그램을 스캔하여 수행해야 할 작업을 확인합니다. 그런 다음 프로그램 논리를 실행하여 규칙을 실제로 구현합니다. 그런 다음 프로그램 요구사항에 따라 출력 장치를 작동하기 위해 출력을 업데이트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자가 진단, 통신, 업데이트 및 보고를 위한 관리 업무를 수행합니다. 모든 단계를 완료하는 데 걸리는 스캔 시간은 감도, 복원력 및 시스템 처리 시간에 따라 달라집니다. 아날로그 입력은 단순한 디지털 전원 입력에 비해 처리 시간이 더 오래 걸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물탱크의 고속 스캔 시간은 2밀리초이며 이렇게 하면 물이 과도하게 주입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내 온도 조절은 아마 100밀리초 정도로 훨씬 느릴 수 있습니다. 단순 응답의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중금속 스트립 온도 센서, PLC 및 보일러가 있습니다. 이중금속 스트립은 온도가 올라가 더워지거나 내려가 추워지면 구부러집니다. 따라서 실내 온도가 적정 온도인지 감지하여 보일러를 제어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내 온도가 적절하면 회로가 완성되고 PLC의 신호가 수신되어 보일러가 꺼집니다. 실내 온도가 떨어지면 회로가 더 이상 완전하지 않고 PLC가 입력에서 이러한 변화를 감지합니다. PLC는 출력 신호를 보내 보일러를 켭니다. 이는 매우 단순하며 이를 위해 단순한 릴레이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PLC는 시간 기능이 있어 보일러의 전원을 켜기 전에 시간을 확인할 수 있어 더욱 좋습니다.
예를 들어 밤이나 주말에는 건물이 비어있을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우리는 보일러의 전원을 켜지 않을 것입니다. PLC는 방이 너무 춥다고 감지하고 시간과 날짜를 확인하여 전원을 켜도 되는지 확인한 다음 이를 바탕으로 보일러의 전원을 켤지 아니면 끌지 여부를 결정합니다. 그런 다음 추가 기능과 입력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입력의 동작 센서입니다. 온도 조절 장치는 PLC의 방이 너무 춥다고 전달합니다. PLC는 보일러의 전원을 켤 수 있는 시간인지를 확인한 다음 실내가 비어 있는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달력에 등록되지 않은 공휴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건물이 비어 있으므로 보일러의 전원을 켤 필요가 없습니다. 다음으로 보다 정교한 예시에는 서미스터, PLC 및 밸브 구동기가 있습니다. 서미스터는 이중 금속 스트립과 같은 간단한 전원 입력 대신 온도 눈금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밸브 구동기는 0%와 100% 사이에서 열 수 있어 실내 난방용으로 제공되는 온수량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PID 제어 루프를 사용합니다. PID는 비례, 적분 및 파생 컨트롤을 의미합니다. PID에 대해 자세히 다루지는 않겠지만 PID는 기본적으로 실내 적정 온도와 실제 온도 간의 차이에 맞춰 개방되도록 밸브 위치를 제어합니다. 예를 들어 실내 온도가 매우 약간 떨어질 경우 난방 밸브가 즉시 100% 열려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럴 경우 실내 온도가 급격하게 상승하여 적정 온도를 넘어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럴 경우 난방 밸브는 즉시 전원이 꺼질 것이고 이러한 과정이 반복될 것입니다. 대신 밸브는 요구에 비례하여 서서히 열려야 합니다. 즉, 온도 차이가 작을 경우 밸브는 천천히 조금만 열립니다. 온도 차이가 크면 밸브가 더 빨리, 더 많이 열립니다. 그런 다음 실내 적정 온도에 도달하면 밸브가 온도 유지를 위한 완벽한 위치를 찾을 때까지 다시 닫힙니다. 좀 더 복잡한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상가 건물의 냉난방 시스템은 optimizer로 알려진 제어 전략을 사용합니다. Optimizer는 일정 기간 동안 건물이 얼마나 빨리 가열되고 냉각되는지 학습합니다. 그런 다음 사람들이 건물에 들어오기 전 최적의 시간에 냉난방 시스템을 가동합니다. 예를 들어 직원이 오전 9시에 출근하여 일을 시작할 예정이라면 실내의 온도가 적절한지 확인하기 위해 난방 시스템을 오전 7시에 켜야 합니다.
이 시스템에 Optimizer 소프트웨어가 설치된 PLC가 있다고 가정해봅시다. PLC는 난방 시스템용 밸브 구동기를 제어합니다. 또한 이 시스템에는 두 개의 펌프가 있는데 이 펌프는 duty 및 대기 구성으로 설정되어 한 번에 한 펌프만 작동합니다. PLC는 이전 가동 시간에 따라 가동 시간이 가장 적은 펌프가 켜지도록 합니다. PLC는 유량 센서를 모니터링하여 펌프 전원이 켜지는지 여부를 감지합니다. 전원이 켜지지 않으면 PLC의 경보가 울리고 전원이 차단됩니다. 그런 다음 다른 펌프가 켜지도록 지시합니다. 그러나 난방 시스템과 펌프가 켜지기 전에 PLC는 오늘 난방 시스템을 켜도 되는지 시계를 확인하고 켜도 된다면 언제 사람들이 건물에 들어오는지 확인합니다. 시계 확인 결과 전원을 켤 수 있고 사람들이 건물 사용을 시작하는 예정 시간은 오전 9시입니다. 그런 다음 PLC는 실내의 현재 온도를 점검하고 이 온도와 원하는 온도 간의 차이를 계산합니다. 그런 다음 실외 온도를 확인하여 건물 난방이 얼마나 걸릴지 계산합니다. 왜냐하면 매우 추운 날의 경우 더 큰 열 손실이 발생하여 건물 난방 시간이 더 오래 걸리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PLC는 오전 9시에 실내 적정 온도로 난방이 준비되도록 난방 시스템을 켜야 하는 시간을 계산합니다. 저희의 이전 영상에서 duty, 대기 펌프 및 릴레이에 대해서 다루었으니 확인해보세요. 아래 영상 설명에서 링크를 찾아보실 수 있어요. PLC에는 많은 이점이 있습니다. 주요 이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어 소프트웨어는 로컬에 저장되므로 건물 에너지 관리 시스템에 결함이 발생할 경우에도 PLC는 계속 사용할 수 있습니다. PLC 입력과 출력 간의 연결은 실제 전선이 아닌 소프트웨어에 의해 이루어집니다. PLC 설치는 유선 연결된 릴레이 뱅크보다 작지만 필요한 경우 릴레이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PLC는 재프로그래밍 하기가 훨씬 쉬우며 장애 진단을 더 쉽고 빠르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동일한 프로그램을 여러 PLC 장치에 로드하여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더 많은 카드를 사용하여 입력 및 출력을 확장할 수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전기 및 제어 엔지니어링에 대해서 계속해서 알아보시려면 화면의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겠습니다. engineeringmindset.com뿐만 아니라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링크드인에서도 저희를 팔로우해주세요.